미국의 움직임 앞으로 좀 자세히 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국 의회 싱크탱크인 아, 의회 조사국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보고서를 발간을 해요. 여기서 보고서를 발간하는데 이게 신뢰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공화당, 민주당 가리지 않고 또한 우리나라 언론도 여기를 많이 참고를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어, 주요 일간지들도 미국 의회조사국에서 이런 보고서를 발간을 했다 해서 그걸 번역한 그런 기사를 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저희도 저희가 한번 간단히 먼저 다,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자료를 또 기사 작성에 많은 기자들이 또 참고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그러기도 하는데 지난 이십삼 일에 미국 의회 조사국이요, 우리나라에 대한 문건을 하나 발간을 한 게 있습니다. 내용을 보면요. 먼저 이재명 민주당 대표에 대해서 부패와 선거법 위반, 불법, 아, 대북 불법 송금 등으로 기소됐다. 이런 내용을 상세히 적시한 바 있습니다. 저희가 사진 한번 띄워드릴 건데 이게 영어로 돼 있는데 아, 이재명이라고 이름도 써 있고 accused of corruption, 그래서 뭐 부패 등으로 기소가 됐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근데 아울러